자, 이번 시간은 삼각방정식, 어, 모든의 합, 또 삼각부등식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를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수능 문제죠. 어, 이천이십일 년 수능 문제인데, 아, 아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선택 과목 하에서는 이런 문제가 잘 안 나왔었는데 잘 나온다. X가요, 어, 영에서 사 파이까지네. 어머, 사 파이가, 이 파이가 아니라 사 파이까지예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인 제곱이 있고 코사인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어, 이거 삼각함수의 성질을 무조건 물어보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저 심화 미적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뭐야, 합차, 뭐 반각공식, 배각공식 뭐 이런 거 배우지만은 우리는 안 배우는 거잖아요. 공통수학에서는. 그러면은 요거를 바꿔야 되겠구나. 그래서 일단은 요 문제의 형태를 보세요. 문제의 형태가 이번에도 뭐야, 코사인 뭐 x하고 여기 사인 뭐, 뭐 육분의 몇 파이, 뭐 칠 파이, 뭐 육분의 일 파이 요렇게 나왔을 때는 요게 만약에 요렇게 돼 있을 때 얘를 뭐로 바꿔달라는 거야? 코사인으로 바꿔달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은 요 성질을 이용하는데 이거를 여러분 이제 요렇게 정수 파이, 분수 파이로 우리는 나눴었지. 두 번째 무슨 파이? 분수 파이. 정수 파이라는 건 사실은 X축을 중심으로 나비가 그려지는 거예요. 분수 파이라는 거는 Y축을 중심으로 그려집니다. 이제 물론 이해를 하는 거는 요거고요. 그 다음에 정수 파이는 뭐야? 사인은 그대로 사인, 코사인은 그대로 코사인, 탄젠트는 그대로 탄젠트. 요렇게 가면 된다 했죠. 두 번째는 뭐야? 분수 파이로 돼 있으면 요거 지금 무슨 파이야? 분수 파이잖아. 어, 이거 굉장히 복잡하게 설명하시는데 우리는 그렇게 가지 말자고. 코사인으로 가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가고요. 사, 음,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간다. 그럼 분수 파이니까, 자, 분수 파이니까 뭐라고 쓸래요? 요거를 코사인이니까 사인 x로 쓰세요. x는 무조건 예각이에요. 예각이다. 뭐 이것까지 예각이다. 그 다음에 어, 요거의 부호를 따지는 거야. 이거는 몇 사분면이에요? 삼 사분면, 어, 이 사분면이구나. 이 사분면이면 코사인은 뭐야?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사인 x로 바뀌겠다. 그래서 정수파이, 분수파이 이거 째려보고 나서요. 그 다음에 부호 결정하는 게 일, 이, 일, 이. 음.
자, 째려보는 거 뭐라고? 정수파이냐 분수파이냐 째려보고서 정수파이면은 그대로 쓰고요. 분수파이면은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코탄젠트 한 다음에 부호를 결정해 주는데 원래 거, 원래 거가 이게 몇 사분면인지 따지고요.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니까 이 사분면이고요. 이 사분면 코사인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됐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게 끝입니다. 음. 어, 요거 선입견 가져도 돼요. 문제를 이렇게 내실 때 여러분도, 아, 여러분이 출제위원이라면 여러분도 더 심하지, 더 심하, 약하진 않아요. 여기에 뭐야? 반드시 무엇을 물어보고 싶겠다? 분수파이, 정수파이 가지고 삼각형을 변형하는 거, 바꾸는 거를 물어볼 거다. 이거 선입견 무조건 가지세요. 왜냐면은 요 문제를 우리 내신 같으면 따로 한 개 내겠지만은 이거 한 개 네 개 아깝잖아. 문제 하나에 삼십 개밖에 안 물어보는데 <laughs> 삼십 개 밖에 그러니까 어떤 놈은 삼십 개 밖에요. 선생님이 풀어보세요. 그러니까 가르쳐주는 거 아니야. 빨리 가르, 푸는 법을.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인수분해 하는 거죠. 사 사인 제곱 x고요. 플러스 사 사인 x. 어쨌든 사인이면 사인, 코사인이면 코사인 똑같은 거 가지고 해야 돼. 마이너스 삼은 영입니다. 그럼 이 사인 x, 사인 x, 어, 사가 되니까 얼마가 되니? 아, 여기도 이죠. 그 다음 삼하고 일이죠. 그러면은 육이 플러스 되고 요렇게 돼야 되죠. 음, 찡찡 찡찡 찡찡. 딴소리 하다 보면은 이거 안 쓰고 나서 어머 이상하다 이러고 있어요. 선생님. 설명하느라고 그래. 여러분 쉽게 설명해 주는. 그러면은 sin x 값이 어떻게 됩니까? sin x 값이 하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하나는 sin x가 이분의 일인데요. 어, 일보다 더 커지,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아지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요 이분의 일만 따지면 된다. 그런데 어, 요게 사 파이까지네. 그럼 주기가 몇 개요? 자, 그러면은 이거 그래프 그리는 경우 있는데 선생님은 나비로 풀겠어요. 나비로 푼다는 게 뭐냐? 이렇게 이렇게 이건 선생님이 쓰는 용어야. 나비가 있어요. 나비가 있어요. 자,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 여기는 무조건 세타면은 여기 뭐야? 여기 이 파이죠. 여기가 어, 파이죠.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죠. 그러면은 일사분면에서는 세타고요. 여기서는 뭐야? 음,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여기는 파이 플러스 세타예요. 여기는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예요. 이렇게 표현이 된다. 이거 아주 센 기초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은 양수잖아. 그러면은 여기하고 여기에 있잖아요. 그럼 한번 보세요. 자, 여기에 사 파이까지 가잖아요. 사 파이까지. 그래서 몇 번 반복이 되겠어요? 두 번 반복이 되는데, 자, 첫 번째는 뭐야? 세타하고 파이 마이너스 세타일 거고요. 두 번째는 이 파이가 더해질 거예요. 이 파이 플러스 세타일 거고, 여기는 여기에 이 파이 더해가지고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어, 다 됐지? 두 번 바뀌어. 한 번 더 됐자고. 그럼 찍찍 찍찍 해서 뭐야? 육 파이가 되겠네. 맞습니까? 육 파이 이 번.